예, 안녕하세요. 예, 계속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성공적인 UC Application 2. 제목은 scholarship입니다. 장학금. 근데 이제 장학금이 매우 중요하죠. 장학금이 매우 중요한데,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가 FAFSA라는 재정 보조가 있고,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에서는 California Dream Act Application이라고 해가지고 캘리포니아 레지던트에 해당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러한 연방 및 주 정부 주체의 장학금 외에도 다양한 유형의 장학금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기회를 그 원서를 넣을 때 활용하라는 것을 조금 강조하기 위해서 그 성공적인 UC Application 2를 장학금이라고 얘기해 놨습니다. Scholarship. 원서를 보게 되면은 항목 자체가 Scholarship and Programs라는 항목이 따로 있어요. 그 본 원서에 있습니다. 이거는 딴 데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뭐 이 원서를 통해서 다른 원서를 또 작성할 필요가 없어요. 뭐 FAFSA나 California Dream Act Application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아이가 별도의 원서를 작성해 가지고 별도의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 원서와 다르게. 하지만 이 UC application 상의 그 scholarship 부분에서는 이 원서를 작업함과 더불어 그냥 그 유형의 그 장학금을 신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그냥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앞에 보고 FAFSA, 우리 돈 너무 많이 벌어. 나 캘리포니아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그냥 넘어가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을 신청한다고 해서 불이익 받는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워낙 많은 유형의 장학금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원서를 넣을 때 꼭 신청하길 바랍니다. 이 유형이라고 보면은 여기서 먼저 academic 관련된 거 있고 나의 affiliation 관련된 거, 그 다음에 나의 조상들이 누군지에 따라 가지고 내 전공에 따라 가지고 나의 ethnicity, 내가 하는 activities, 그 다음에 가족 상황, 내 건강, 그 다음에 나의 지리적 위치, 이 세부 토픽들에 따라 가지고 그래서 이 부분에 들어오면은 expand 누르면 이게 떠요. 그러면은 하나씩 클릭해 보세요. 하나씩 클릭해 가지고 academic major interest 클릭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요. 그럼 내가 그 비즈니스를 전공하고 싶고 비즈니스 대회에서 조금 수상 경력도 많다. 그러면은 비즈니스 메이저를 클릭하세요.
끝. 이거를 클릭하는 순간 UC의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비즈니스 관련된 그 장학 기회에 여러분의 원서가 들어가요. 그냥 자동적으로 이 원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러한 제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을 활용하고 있지 않다라는 게 조금 많이 아쉬워서 제가 이 부분을 간단하게 오늘 그 설명의 한 파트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봅시다. 아이들이 많이 쓰는 거는 뭐 비즈니스 있을 거고, 엔지니어링도 그냥 쓰셔도 되고, 그 literature 써도 되고, 내가 글쓰기를 좋아한다 그러면은 이걸 써도 되고, 그다음에 뭐 많습니다, 여기서. 그다음에 여기 끝에 마지막은 그 뭐냐, 캘리포니아 high school 아니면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그 졸업해가지고 STEM 쪽으로 갈 사람은 또 캘리포니아 애들만 해당되는 거니까요. 근데 나머지는 캘리포니아 애들이 아니라 모두 해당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거, 그 다음에 affiliated group. 여기서는 아이들이 많이 해당되진 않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 부모님 중에 한 명이 뭐 군대에 있다. 근데 이 군대가 뭐냐면요. 그 단순히 뭐 한국에서 아빠가 뭐 3년 군대 나왔다, 그게 아니라 군대에 있기 때문에 가족이 영향을 받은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뭐 아빠가 군대 갔다 왔다. 우리 아빠 말년병장으로 제대했는데요. 아빠 우리 아빠 뭐 했는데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 있는데 잘 읽으세요. 잘 읽으세요. 그리고 이게 부정적인 영향을 뭐 예시가 뭐가 나왔어요. 부모님 중에 한 명이 전사했어요. 전사. <laughs> 그 때문에 이거를 간혹가다 클릭하려는 애들이 있는데 뭐 아빠가 군대에 있었는데 뭐 아빠가 군인이어가지고 뭐 제일 황당했다가 아빠가 군 법무관이었을 때 제가 뭐 두 시골 도시를 왔다 갔다 거렸어요. 어렸을 때. 그 mentality 버리세요. 여기서 예시가 adversely affect, 난 시골에 살았어요. 이 아이는 대학교 가면 안 돼요. 그냥 머리 자체가 안 썩은 거잖아요. 뭐 시골에 뭐가 안 좋아가지고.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 군부대를 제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 많은 아이들이 이걸 클릭하려고 그래요. 같은 이유로 자주 이동했다고. 근데 잘 보세요. adversely affected 가로 열고 killed in military action. 전사예요. 전사. 그 정도가 아니면은 클릭하지 맙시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예비군. 근데 예비군은 대한민국 육군 안 됩니다. 또 여기서 또 가끔씩 나온 거. 그럼 저희 아버지 카투사 나왔는데요. 아버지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월급 누가 줬는지. 계급장은 그 누가 달아줬는지. 그리고 전역 발령은 어느 나라 군대가 했는지. 그래서 요 두 개가 그 조금 한국 아이들이 조금 가끔씩 이렇게 억지로 쓰려고 하는데 해당 안 됩니다. 미군이고 그 다음에 군대에서 영향을 받는 거는 전사해야 돼요. 전사.
네. 그 다음에 이제 Ancestry and Descendant 이 부분도 비슷한 게 미국 해군 아니면은 해병대입니다. 미국 해병대 아니면은 해군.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많이 못 봤어요. Descendant of Reverend Robert T. Miller, Violet E. Wilson, 그 다음에 World War I veteran. 그리고 World War I veteran 1차 세계대전이거든요. 100년 전 거. 그래서 이것도 해당이 안 될 겁니다. 근데 이건 있어요. 입양아, foster child. 만약 내가 입양된 아이다. 아니면은 고아가 됐다. 15살 이하에. 그러면 요 부분은 해당, 간혹가다 요 부분은 나옵니다. 입양된 아이들은. 나머지 부분은 잘 나오지 않고 한국 아이들에서. 그 다음에 career plan. 이건 너무 쉽죠. 이거는 많이 주진 않지만 이것도 본인의 미래 계획에 따라서 하고, 여기서는 그냥 나 다 지원할래가 아니라 여기서는 하나만 지원하세요. 하나만 하면 돼. 하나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ethnicity. 여러분들은 다 뭐냐, Asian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스웨덴에서 온 사람 없을 거고, 그리고 내가 만약 유태인이다. 뭐 그런 데도 있었는데, 저 유태인이라고 할래요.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유태인 orphan이에요. 입양아, Mexican descent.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우리가 보면 다문화 가정에서 온 아이들이 조금 중요한데, 여기서 해당되는 건 없고, 여기서는 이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데, 부모님 중에서 first generation college student. 부모님이 대학교 나온 거를 거짓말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도 가끔씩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질문을 받는 순간 이거는 학생도 물어보지만 부모님도 많이 물어보거든요. 아니면, 아, 전 대학교가 아니라 전문대 나왔는데요. 하, 안 됩니다. 좀 솔직해지세요. 왜 거짓말을 하세요? 거짓말 하지 마세요. College는 university라고 안 썼죠. 그래서 전문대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내가 고졸이 아닌 이상, 중졸이 아닌 이상, 내가 우리 아빠가 손흥민이 아닌 이상, 여러분들은 이 first generation of college student 쓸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또 가끔씩 나오는데 우리 아빠가 뭐 law enforcement. 여기서 law enforcement는 경찰을 말하는 거예요. 경찰 아니면 FBI, 한국은 뭐 국정원도 여기도 해당되겠죠. 근데 여기 다닌다는 게 아니라 사망하거나 장애인이 됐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 잘 읽으세요. 여기 law enforcement 이런 게 아니라 각각 군마다 특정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장학금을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extracurricular activity. 그래서 이거 있는 것 같아요. 요 첫 번째 부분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Presidential Volunteering Award를 gold나 silver를 한 2년 이상 받았다. 이걸 받으세요.
이걸 누르시고 그 다음에 또 기타 우리가 그 Prudential 그 리더십 그 봉사활동상을 받았다. 그럼 이걸 받아 이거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cademic excellence as well as leadership in extracurricular activities. 그래서 이거는 NHS가 되겠죠. National Honor Society. 그래서 National Honor Society의 리더거나 그걸 오래 했다면은 클릭하세요. 이것도. 그 다음에 이 부분도 demonstrated leadership in campus organizations 했을 때 고등학교 때 student government나 뭐 이런 거에서 여러분들이 president하고 했으면 이 부분 클릭해도 됩니다. 그래서 extracurricular activities, work experience 이 부분은 한국 아이들이 조금 많이 쓸 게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그 첫 번째 유형이었던 그 뭐였죠? 그 academic major 그 부분은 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미래 직업군에 대해서 좀 많이 고르고 아이들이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extracurricular activities인데 이거는 결국 리더십과 관련되고 봉사와 관련되니까 여기서 꽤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아래서 health disability 그 여기선 blind or deaf인데 내가 조금 눈이 안 좋아요. 내가 귀가 잘 안 들려요. 그럼 장애인 증명서 띄워오세요. 그게 있으면 쓰세요. How low do you have to be? 진짜 장애도 아닌데 장애인이라고 거짓말 치는 아이들. 그런 사람들은 대학교뿐만이 아니라 그냥 you don't, I won't say it. 이거 이 부분은 you should be ashamed. 제가 왜냐면은 이렇게 좀 강하게 말하는 거는 꼭 있어요, 애들이. 부모님도. 아, 우리 애가 눈이 안 좋아서 안경 없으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모르겠습니다. 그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기본적인 인간의 존엄성을 갖고 거짓말을 하는 그런 거는 하지 마십시다, 우리. 그래서 이 부분은 장애를 갖고 있지 않는 한, 쓰지 마세요. 마지막, 그럼 보면은 또 이게 있어요. 마지막 이걸 다 한다 보면은 또 끝에 가면 EOP라는 게 있거든요. EOP라는 건 뭐냐면은 Educational Opportunity Program. 근데 EOP는 그 뭐냐면은 <coughs> 대학교에 그 대학 생활을 하면서 low income 세 가지 종류밖에 안 돼 있어요. 만약 내가 이에 해당이 된다면은 이건 되게 좋아요. 왜냐면 돈도 주고 4년 동안 카운슬러나 멘토가 붙어줘요. 그리고 아이가 성공적으로 대학 생활을 할 수 있게 진행해 준 건데 매우 제한적인 한국 아이들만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Korean American. 왜냐면은 there's only three condition. 이거를 그 충족을 해야 돼요. First generation college student. 먼저 우리 가족에서 내가 첫 대학교를 가는 아이여야 되거나 아니면은 저소득층.
low income이거나 저소득층이라는 거는 그 우리 부모님들이 그랬어요. 연간 한 5만 불 이하? 네, 5, 6만 불 이하? 그럼 저소득층에 해당되겠죠. 그 다음에 educationally disadvantaged background. 근데 이 부분이 이제 조금 이제 우리가 first generation은 많지 않지만 low income, 제가 말했듯이 5만 불 정도입니다. 5만 불. 근데 여기서 그럼 우리가 신고 안 하는 IRS에 신고 안 하는 돈이 있는데, 아니 국세청에 신고 안 한 돈이 있는데, 그러면은 제가 뭐 연간 모르겠어요. 한 4천만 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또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와. 근데 저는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부모님들이 이렇게 법을 어기는지 몰랐어요. 이걸 하기 전에. 그런데 잘 봅시다. 그렇게 썼을 경우에 아이가 여름방학 때 막 미국에 있는 5천 불짜리 그 summer camp를 갔다 와요. 그리고 막 그 골프 치고 있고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low income이라는 거는 원서에 이 아이가 그 경제적인 활동을 하는 근거가 있어야지만 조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educationally disadvantaged backgrounds. 우리 학교는 AP가 3개밖에 없어요. 이게 disadvantage인가요? Educational disadvantage는 적어도 어느 정도까지 가야 되냐면은 우리 학교에는 인터넷이 없습니다. 한 이 정도까지는 가야지 disadvantage지. 뭐 우리 학교에는 그 AP 수업을 마음대로 들을 수 없어요. 우리 학교는 뭐 AP가 4개밖에 없어요. 제가 많이 듣는 표현들이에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sarcastic하게 얘기하는 건데 그런 거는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진지하게 그리고 솔직하게 내가 이 세 가지 유형에 해당된다면은 이 에세이, EOP 에세이를 반드시 쓰십시오. 그래서 이와 같이 UC Application Scholarship and Programs 안에 보면은 크게는 세 가지 유형의 내용이 있어요. 첫 번째는 FAFSA, 그리고 California Dream. 이거는 UC 원서로 하는 게 아니라 별도로 해야 돼요. 하지만 UC 원서 안에서는 아까 말했던 일곱, 여덟 가지의 항목에 따라 가지고 나한테 해당되는 장학 프로그램들을 우리는 정확히 뭔지는 몰라요. 장학 프로그램의 이름은 몰라요. 그런데 영역은 알아요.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그거를 나한테 해당되는 거를 복수로 클릭하면은 이 원서 자체가 그 내가 선택한 장학제도의 그 candidate로 추가적인 애플리케이션 없이 고려된다는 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EOP와 관련해서는 아이들이 first generation low income 아니면은 disadvantaged educational background에서 왔다면은 에세이 하나를 통해 가지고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 이 세 가지 측면에서 UC 원서는 장학금을 접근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그 여러분들의 입시 원서를 작업할 때 반드시 고려해가지고 원서를 작성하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